오늘도 역시 컨텐츠랑 스토리로 나눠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 먼저 살펴봅시다. 픽업부터 봐야겠죠? 맨 처음 이벤트 기원 예고라고 해서 전반에 푸리나랑 백출, 샤를로트가 등장을 하고요. 후반부에 사이노랑 아야토가 등장을 합니다. 이게 딱 봐도 픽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 픽업은 전반부만 신경 쓰면 되고 후반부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픽업이에요. 쉽습니다, 생각보다. 전반부를 딱 보시면 푸리나 같은 경우는 이제 나중에 얘기할 거긴 하지만 푸뉴마랑 우시아 두 가지의 속성을 사용하면서 푸뉴마랑 우시아가 바뀔 때마다 스킬 세트도 조금 변하는 그런 캐릭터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가 지금 나온 거 보면 현재 존재하는 뭐 느비에트라거나 라이오슬리라거나 앞으로 나올 캐릭터들한테 있어서 굉장히 핵심 키포인트가 될 가능성이 높은 캐릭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푸리나는 무조건 뽑고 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백출 같은 경우가 좀 말이 많을 수도 있는데 백출은 이미 성능이 증명이 됐어요. 여러 가지로 쓰이는 데가 참 많아가지고 성능은 확실합니다. 근데 다만 봤을 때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픽이라 그래서 조금 사람들이 불호 쪽에 가까운 것 같은데 그래도 성능 면에서는 굉장히 뛰어난 픽이다. 샤를로트 같은 경우는 정말 재미있는 장난감 하나 나온 것 같고 사진 찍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샤를로트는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특수 카메라가 있다 보니까 종군기자 하실 분들은 뽑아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픽업은 대체로 전반부에 집중하시면 될 것 같고요. 후반부 같은 경우를 왜 고르라고 하냐면 지금 앞에서 느비에트라거나 라이오슬리 뽑으신 분들은 사이노라거나 아야토를 뽑을 이유가 단 일도 없어요. 사이노 같은 경우도 메커니즘상 굉장히 불편한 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딸깍 좋아하시는 분들이 사이노를 뽑을 이유가 단 일도 없고요. 아야토 같은 경우도 딸깍 캐릭터긴 한데 그 딸깍 포지션이 느비에트한테 밀렸죠. 그래서 오죽하면 최근에 퍼지는 이야기가 아야토는 당근이다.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그냥 카레에 들어가는 당근과 같은 존재다. 아야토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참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이미 그 포지션이 느비에트한테 먹히지 않았나. 그래서 후반부 픽업 같은 경우는 어지간하면 그냥 넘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본인 애정 픽이 아닌 이상. 그래서 뭐 총평을 하자면 푸리나 뽑고 성능 픽 원하면 백출 하나 뽑고 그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고, 이게 신규 무기인데 이번에 푸리나가 신규 무기가 되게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아무튼 뭐 무기 픽업 같은 경우는 좀 쉽지 않네요. 백출 있으신 분들은 그래도 무기 픽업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백출이 없으면 좀 어지럽긴 하겠네. 전무 같은 경우는 나중에 성능이 나오고 나서 이제 비교해보고 뽑으시면 될 것 같고요. 왜냐면 신 캐릭터 같은 경우가 전무가 있으면 당연히 좋지만 전무가 없어도 잘 쓰이는 경우가 대부분이라서 굳이 전무에 그렇게 얽매이지 않으셔도 될 거예요. 아마 캐릭터 자체가 되게 성능이 좋게 나올 거라. 룩적인 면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무기를 포기하기는 힘들겠죠. 아무튼 픽업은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이 신규 주간 보스가 나오는데 뭐 이것도 이따 이야기할 거긴 하지만 뭐 고래가 나옵니다. 주간 보스가 새롭게 추가가 됐다. 근데 이 공간이 참 신기하죠? 어디서 되게 많이 본 공간인데 붕괴하신 분들은 굉장히 익숙한 공간일 거긴 해요, 여기가. <laughs> 아무튼 이렇게 주간 보스가 나오고요.
신규 월드 임무도 추가된다고 하니까 그때그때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벤트들이 이렇게 있는데 프레민에 주는 이벤트도 있고, 아무튼 이렇게 짜잘짜잘한 이벤트도 있고, 궁금하신 분들은 이거 이 목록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컨텐츠적인 면은 이 정도까지 살펴보면 될 것 같고요. 스토리적인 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대사부터 되게 충격적이죠. 개시 판결 장치 심판 결과에 따라 선고합니다. 푸리나가 울면서 물의 신 사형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처음부터 되게 충격적이죠? 갑자기 뜬금없이 시작하자마자 물의 신 사형 이러고 있으니까 당황스러우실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자체는 목숨을 빼앗는 사형이라기보다는 직위라는 점에서 약간 사형 느낌이 들어요. 너를 물의 신에서 내려오게 만들겠다라는 의미 같아. 왜 그러냐면 애초부터 푸리나가 계속 뭔가를 꾸미고 있었다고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이제 일 막부터 사 막까지 푸리나가 뭔가를 하고 있었고 그거에 대한 이야기가 전혀 등장하지 않았었는데, 이게 이야기를 보다 보면 느낄 수가 있는 게 푸리나가 이제 자신의 그런 위치를 내려놓는다라는 생각을 어디서 해볼 수가 있냐면, 지금까지의 신의 방식들을 생각해보면 일곱 신이라는 직위 자체에서 내려온 듯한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왜냐면 벤티랑 종려만 봐도 본인들의 일곱 신의 위치, 대표 신의 자리에서 내려왔잖아요. 그리고 이나즈마 같은 경우는 라이덴 쇼군이 통치하고 있는데 신의 자리에 그대로 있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정확히는 라이덴 쇼군도 신의 위치에서는 내려왔어요. 왜냐면 신의 심장을 이미 치웠기 때문에. 근데 이나즈마 사람들을 보호를 해야 되니까 이나즈마의 수장으로서 남아있는 거다라는 느낌이고, 나히다 같은 경우가 유일하게 현재 신의 역할을 못했었기 때문에 신의 심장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수메르 사람들을 조금 통치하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있는 건데, 그런 면에서 봤을 때 다른 신들도 이미 신의 자리에서 내려왔단 말이에요. 나히다까지 포함해도. 왜냐면 나히다도 도토레한테 본인의 신의 심장을 넘겨주면서 거래를 했잖아요. 그런 면을 봤을 때 이 사형이라는 게 푸리나 자체를 죽인다라기보다는 물의 신 사형이라고 했잖아요. 푸리나를 죽이는 게 아니라 물의 신이라는 자리를 죽인다라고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물의 신 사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지칭하는 게 물의 신이잖아요. 그래서 물의 신의 자리에서 내려온 것 같다. 그게 티나는 게 어디서 티가 나냐면 푸리나의 모습을 보면 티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 여기 보시면 푸리나가 신의 눈이 있단 말이에요. 벤티와 같은 경우처럼 이 신의 눈이라는 게 가짜의 모습으로 존재할 수도 있지 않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푸리나 같은 경우는 이제 앞서서 나온 걸 보시면 보면 여기에는 신의 눈이 없어요. 푸른색 보석만이 박혀있을 뿐인데 저 플레이어블 캐릭터 나왔을 때는 신의 눈이 존재합니다. 그런 거 보면 신의 자리에서 내려와서 그냥 신의 눈의 힘을 쓰는 것처럼 행동하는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 왜냐면 결국 신들은 신의 눈이 없어도 원소의 힘을 사용할 수 있거든요. 다만 신의 자리에서 내려와서 신의 눈의 힘을 빌려서 사용하는 것처럼 보여줘야 되니까 저런 거를 가지고 다니는 게 아닐까. 예를 들어서 뭐 벤티라거나 종려 같은 경우도 가짜 신의 눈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푸리나도 가짜 신의 눈을 만들어서 가지고 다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원시모태 바닷물에 문제가 생겼다. 길가에 있던 사람들도 물을 디디고 있던 사람들도 다 사라져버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 결국 원시 모태의 바다의 물이 차오른 걸 막지 못했고 폰타인 사람들이 다 잠겨버렸다 라는 이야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신은 전지전능한 존재가 아니냐라고 의문도 표하는 거고, 지금 현재 상황에서 봤을 때 푸리나라는 존재가 되게 신같이 안 보이잖아요. 이게 신이 신다워야 신이라고 하는데 푸리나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나온 신 중에서 가장 신답지 않은 신이었으니까 슈퍼스타였죠. 알기 쉽게. 자, 그리고 뭐 여기서 예언이라 응 이루어질 거야 라고 말한 인물이 등장을 하는데 니콜라인이라고 나와 있네요. 여기 니코가 누구냐면 수메르 마지막에 여행자한테 말 걸었던 사람 있잖아요. 마녀의 일원이고 미래를 예언하는 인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네가 보는 것만이 진실이다 라고 여행자한테 말해준 인물이 니코인데, 예언은 이루어진다라고 얘기하는 거 보면 폰타인에서 일어나는 예언이 실제로 이루어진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실제로도 이제 물이 차오르는 모습도 보여주고, 그리고 뭐 푸리나가 이번 심판에서 진짜 정의를 보여주겠다. 여기서 중요하게 나오는 게 마신 포칼로스 어째서 우릴 속인 거지라고 말하는 인물이 느비에트거든요. 푸리나가 가지고 있던 계획 자체가 다른 인물도 아니라 느비에트도 속였던 비밀이었다. 느비에트조차 이것에 대한 진실을 알지 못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 그만큼 푸리나가 계획했던 일이 정말로 비밀리에 암암리에 이루어지고 있었다. 누구한테도 말하지 않고 혼자서 진행을 하고 있었다라는 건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자체가 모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단두대처럼 생겼죠. 이것 자체가 저는 푸리나가 꾸민 연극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신 포칼로스를 향한 심판이 지금 펼쳐진다라고 하면서 푸리나가 우는 장면이 이렇게 나오면서 단두대가 떨어지는데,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느비에트가 이제야 이 직위의 진정한 의미를 알겠어 라고 하잖아요. 느비에트의 직위를 생각해 보시면 느비예트 직위가 뭐냐면 최고 심판관입니다. 최고 심판관이기 때문에 신조차 심판할 수 있다 라는 거죠. 심지어 판결의 대상은 나일 수도 있다. 나의 숭고함과 순결함을 찬양하라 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애초부터 푸리나라는 존재 자체는 본인을 판결 대상으로 올려서 본인을 판결한 다음 모래신을 없애려고 했다라는 게 여기서 드러나는 거죠. 아마 본인이 생각했을 때 폰타인 사람들을 예언에서 벗어나게 하는 게 본인이라는 존재가 없어져야지 그 예언이 사라지는 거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을 벌이지 않았을까. 폰타인 예언 자체가 마신 포칼로스만이 혼자 신좌에 남아 눈물을 흘리리라 라고 이야기가 나왔었잖아요. 만약에 마신 포칼로스라는 존재가 사라진다면 그 예언조차 틀리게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포칼로스라는 존재가 사라짐으로써 이 힘이 어디로 들어가냐라고 물어본다면 이 느비에트한테로 돌아가는 것 같거든요. 일곱 신들이 사용하는 원소의 힘 자체가 원래는 용왕한테서 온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단 말이죠. 물의 신이라는 직위가 사라진다면 이 힘 자체가 다시 느비에트한테도 적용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도 보면 활약하는 건 느비에트죠. 결국 느비에트의 뭔가의 각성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리고 이 고래가 깨어났다는 것 자체가 뭔가 종말이 시작되었다.
이 월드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월드가 약간 어느 느낌이냐면 월드이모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르네가 계산한 세계식에서 마지막 폰타인이 멸망한 모습하고 비슷하거든요. 고래가 폰타인의 멸망을 불러오는 존재가 아닌가. 그래서 이거를 막음으로써 폰타인의 멸망을 막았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사실 제일 중요하죠. 가장 논란의 중심이 이 친구가 아닐까 싶은데 사실 스커크에 대해서 말이 정말 많았거든요. 타르탈리아가 어렸을 때 만났던 인물이고 그리고 소녀였고 심연하고 연관되어 있으면 이게 루미네가 가장 가깝지 않냐라는 말들이 정말 많았었는데 관련이 없게 돼버렸고 그냥 독단의 존재다라는 게 지금 드러나게 됐으니까 굉장히 핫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다른 것보다 그냥 모델링 자체가 되게 이쁘게 뽑혔잖아요. 그리고 이제 원신 말고 다른 미호요 게임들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복장 자체가 원신 느낌이라기보다는 붕괴 쪽의 느낌이 좀 가까워요. 모습은 경류인데 조금 붕괴를 섞어놓은 그런 느낌이라서 이게 확실히 느낌이 붕괴 느낌이 강해요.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결국 유니버스라는 게 하나로 이루어졌다라는 거를 표현하고 싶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현재 나옴으로써 굉장히 좀 여러 가지의 가능성이 생긴 것 같아요. 떡밥이 굉장히 많은 친구이기 때문에 앞으로 조금 이야기를 보면 되지 않을까. 성대하고 극적인 심판 속에서 모든 게 끝날 거야. 푸리나가 춤을 추면서 안녕 느비예트, 이 오백 년 동안의 네 역할이 마음에 들었길 바랄게 라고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해볼 수 있는데 푸리나가 물의 신 자리에서 물러남으로써 유일한 존재인 용왕이 그 힘을 차지하게 됐다라는 뜻인 것 같기도 하고, 폰타인의 최고 수장이 느비예트가 되었다라고 얘기하는 걸 수도 있고요. 근데 뭐 전자든 후자든 일단 푸리나가 물의 신 자리에서 물러났다라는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런 의도를 가지고 행동한 것처럼 보여요. 지금 푸리나가 혼자서 이렇게 남아서 춤을 추는 게 어떤 느낌이냐면 폐막할 때 인사하러 나오면서 마지막 춤추는 느낌, 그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폰타인의 연극을 마무리 짓는 그런 장면이지 않을까. 연극은 여기까지다 이야기하는 거지 않을까. 코레고스의 장이라고 해서 푸리나의 전설의 모가 등장을 하는데, 코레고스라는 게 그게 제작에 필요한 대부분의 비용과 의상, 소품 등을 책임지는 사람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연극의 막을 내린다, 딱 그런 의미로 물러나는 거지 않을까. 작품을 시청하는 인물로 포지션이 변경되지 않을까. 무대 위에서 연극을 하던 배우에서 전부 다 푸리나의 손 위에서 놀아났다라고 보는 것도 어느 정도 맞는 것 같고 여기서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확실하진 않은 건 아를레키노가 말했던 푸리나가 저주받았다라는 그런 말이거든요. 근데 푸리나가 저주받았다라는 게 정확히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어요. 그건 스토리를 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아무튼 피브이도 이 정도로까지 살펴보면 될 것 같아요.